자, 안녕하세요. 마린코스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금 제 앞에 있는 드디어 마린코스트 SKYLINE 디씨 펌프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간 소개해 드렸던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확실히 펌프라는 것 자체가, 특히나 저희 마린코스트의 이름을 달고 판매될 펌프를 여러분들께 선보여 드리기까지 사실 굉장히 많은 시간과 검토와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드디어 여러분들께 이 제품을 선보여 드릴 수 있게 됐는데요. 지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시는 마린코스트의 새로운 리턴 펌프, 과연 어떤 제품인지 끝까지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총 여섯 가지 사양이에요. 총 여섯 가지, 천부터 시작해서 천이라는 건 최대 출력을 얘기하는 거고요. 시간당 천 리터, 그리고 가장 큰 제품은 구천인데, 자, 천짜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천입니다. 천. 천하고 가장 큰 구천. 와, 구천 무겁다. 자, 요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천하고 구천. 천 정말 귀엽죠? <laughs> 이 천의 경우에는 저희 마린코스트 수조로 보면 오지 삼십오부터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오지 삼십오나 사십오, 뭐 작게는 육십까지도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천오백이 있고 이천이 있고 사천, 육천, 구천까지 가는 거죠. 그래서 가장 큰 구천이고, 아마 많은 분들이 가장 관심 있어 보셨던 부분은 이 하단 석션 부분 이렇게 빠지거든요. 자, 이 부분하고 아마 웨이브 기능일 것 같은데요. 한 가지 아셔야 될 부분은 엠케이티 천의 경우는 하단 석션은 없어요. 이거는 구조를 잡을 수가 없는 사이즈라서, 그래도 이렇게 빠지는 일반적인 스크린이 있는데 굉장히 깔끔하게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천은 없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 시간에는 제가 천오백을 가지고 보다 디테일한 사양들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천오백으로 준비를 하겠습니다.
내가 그래도 왕년에 조인성이랑 뭔가.
자, 어서 오십시오. 오색산호님. 자, 오늘의 특별 게스트 오색산호님을 모시고 마린코스트 스카이라인 펌프 시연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아직 혜린이 인제 막 시작한 오색산호입니다.
<laughs>
어, 근데 실제로 와서 실물을 봤는데 솔직히 아직 성능은 모르겠으나 비주얼은 이거 그냥 데려다 키우고 싶을 정도로
네. 네. <laughs> 펌프를. <laughs>
오, 최고입니다.
아, 좋아요. 시작이 좋습니다. 일단 펌프부터 연결을 하고, 지금 보시는 수조는 마린코스트 오지 삼십오 젠 투입니다. 여기에다가 지금 사용할 펌프는 마린코스트 스카이라인 엠케이 투 천오백입니다. 천오백 리터짜리. 천오백 리터를 쓰라고 이걸 다는 거 아니고요. 오지 삼십오는 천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천오백부터 이 하단 플로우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쓰는 거예요. 오차, 오차.
그래서 연결을 하고 이거를 일단 풀고, 어, 물 되게 차다.
겨울인 거를 망각하시네요.
<laughs> 아, 추워요. 자, 지금 일이일육 호스 꽂고 있어요. 일이일육 insert가 있기 때문에 잘 들어갑니다. 이렇게. 자, 예쁘게 꽂혔고요. 그리고 이렇게 방향 넣어도 충분히 꽂히네요. 자, 꽂히는 모습 보여드리고, 근데 이거는 지금 길이 맞춰서 좀 해야 되는데 호스가 길어서 뜰 것 같은데, 아, 호스가 접힌다. 잘라야 되네.
이렇게 뻑뻑한 건 절대 오류가 안 생긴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이건 딱 사이즈 딱 맞으니까, 정 사이즈니까.
오지도 고퀄리티이긴 하나 이거는 좀 약간 대중화를 많이 시킨 거고
예. 아, 그러니까 고퀄리티를 뭐 물론 비싸도 고퀄리티죠. 하지만 가격에 비한 고퀄리티도 있는 거고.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을 만큼의 비주얼입니다.
그쵸. 아, 진짜.
야, 근데 중요한 건 성능이 따라줘야 되는데.
아, 성능 뭐 당, 당연, 당연하죠.
<laughs> 나 냉정하게 얘기합니다.
성능이야. 아, 대충 요 정도로.
일단 이 펌프량을 먼저 확인해야 되니까.
예. 대충 요 정도로만 하자고요. 여기서까지 또 맞추면 힘드니까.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펌프 어, 너무 컴팩트하고 너무 예쁩니다.
그죠? 예쁘죠?
그리고 내구성 확실하게 보여집니다. 진짜 마감새가 너무 좋아요.
아, 이거 좋은데 시작이. 응?
저 스페어 알아보고 있었는데 엊그저께 진짜 고수님이 제바오 거 추천해 주셨거든요.
어. 네.
기왕이면 made in Korea, 메, 이 메, 아, 어쨌든 근데 made by Korea.
Made in Korea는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기술력은 어차피 코리아에서 들어간 거 아니야?
Designed by Korea. 아니, 아이폰도 중국에서 생산해요.
생산을 저기서 한 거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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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자, 이제 장착이 끝났습니다.
완전.
이거 보세요. 아이고, 예뻐라, 예뻐요, 예뻐요. 아, 그리고 그냥 생각만 해도 이 밑에서 물을 빨아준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잖아요. 자, 이제 아답터를 꽂아보고 컨트롤러를 꽂아서 천오백 컨트롤러고요. 전원을 켤게요. 이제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이제 위에 인디케이터 있고요. 여기서 이 모드를 누르잖아요. 이로 바뀌었죠. 자, 이제 게이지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시죠? 자, 이쪽 보세요. 이제 물이 계속 웨이브를 치는 겁니다. 지금 인디케이터 나오고 게이지 쭉쭉 치는 거. 그래서 이거 설치하실 때 이 부분 주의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확실하게 물을 빨아들일 수 있도록 설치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보셔야 될 거는 여기 이 리턴 칸의 수예요. 이게 얼마나 변동되느냐. 이거 많이 걱정들 하실 거예요. 자, 리턴 칸 수위 보여드릴게요. 지금 웨이브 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웨이브 시퀀스 자체가 거의 일 초 단위이기 때문에 지금 파도가 치긴 하지만 에이티오가 오동작할 범위는 아닙니다. 이 부분 보여드리고, 그리고 수면에서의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렇게만 보셔도 패턴의 차이가 느껴지시죠? 윙 하는 게 느껴질 거예요. 표면에서 윙 윙 하고 있고, 이 상태에서 컨트롤러 윙 윙 하는 거 눈으로 보이시죠? 그리고 다시 모드 누르면 정속으로 바뀝니다. 자, 바뀌었죠? 그냥 아까 메모리 되어 있던 출력대로 다시 살아나고요. 그리고 이제 수면 보시면 수면의 변화가 없죠. 다시 리턴 칸 보여드릴게요. 자, 리턴 칸은 이제 유지가 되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이제 보셔야 될 건 소음이에요. 지금 진짜 수조에 바로 귀 대놓고 들어야 모터가 돌아가는구나 할 정도입니다. 지금 들리는 소리는 그냥 물에 대한 낙차고요. 모터 자체는 소리 진짜 없지.
밖에 차 소리가 더 세요.
예, 소리 하나도 안 들려요.
네.
솔직히 말해서 벡트라보다 조용합니다.
아예 소리가 안 나요.
예, 안 나요? 예.
그러니까 물이 넘어오는 소리, 졸졸졸 소리는 살짝 진짜 미세하게.
그래서 진짜 귀 딱 바짝 대야 소리 들려요.
아, 근데 모다의 소지, 소리는 거의 없, 이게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아예 안 들려요.
예, 그냥 지금 저희가 한 수조에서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소리 하나도 안 들려요.
이게 지금 얘 소리예요? 컴퓨터 모터.
컴퓨터, 컴퓨터 팬 소리야 지금. 이 윙 소리는.
이, 그러니까 얘 소리는 아예 안 들려요.
음. 그러니까 진짜 조용해요.
얘 소리는. 네.
육백까지는 천오백으로 충분하고, 사실 모터가 맛이 가는 게 이쪽에서 물이 흡수돼서 그런 경우 많거든요. 근데 저희 제품들은 마린코스트 리턴 펌프는 이거 다 이중 처리돼 있어요. 물이 안 들어가게. 그래서 그 부분도 사실 굉장히 큰 장점이죠.
첫 번째로 디자인은 말할 게 없고, 두 번째로 성능인데 지금 돌렸을 때 느껴지는 거는 의심할 바가 없고 물 치는 거나 수심 움직이는 것도 충분한데, 마지막 검증해야 될 부분이 얘가 얼마나 내구성이 어느 정도 가느냐.
그렇죠.
근데 여기에 대한 부분은
이 년 동안 보증해 드리니까.
이 년 망하려고, 그러니까 망하려고 그래요?
이 년. 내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소비자가 이 컨트롤러를 물에 빠뜨리셨다, 이런 거는 못해. 근데 그냥 정상 범위에서 사용하고 있는데 문제 생겼다. 아답터가 됐건 컨트롤러가 됐건 펌프가 됐건 두말 않고 이 년 무상입니다.
만약에 형이 안 해주면 나한테 얘기해요. 내가 해줄게.
아, 오케이. <laughs> 오색산호님한테 얘기하시면.
아니 진짜로.
<laughs> 아, 그러니까 그만큼 자신 있고요.
아 진짜 괜찮습니다. 모든 면에서.
네. 그만큼 자신 있습니다.
지금 현장에서 보고 있는데 물 흐름이나 파워나 다 보고 계시겠지만 어 요거 요대로 하나 하고 싶은 생각이 있네요.
네. 강추한다, 안 한다?
한다.
한다. 오케이. 자, 강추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시간엔 마린코스트 SKYLINE MKT 리턴 모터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일단 정말 조용하고 웨이브 기능, 사실은 저희가 처음 사용하는 기능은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오히려 이 웨이브 기능이 정말 쓸모가 많아졌거든요. 브이씨에이하고의 결합 부분도 있고 closed loop을 만들 수 있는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잘 활용하시면 정말 좋은 기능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내구성이 좋죠. 무려 이 년 동안 무상 에이에스를 보증을 해드린다는 점. 저희는 그냥 말로만 해드리는 게 아닙니다. 정말로 이 년을 해드립니다. 정말 편리하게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앞으로 마린코스트 펌프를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